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엠스틱 포 출시 시기에 맞춰서 엠스틱 원부터 엠스틱 포까지 제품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엠기어스 판매 홈페이지에는 엠스틱 원부터 포까지 각각의 제품 스펙을 볼 수 있지만 한눈에 볼 수 없어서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현재까지 출시된 제품은 엠스틱 원, 투, 투 라이트, 쓰리, 포 모두 다섯 가지입니다. 사실 엠기어스에서 아이나비로 공급 중인 아이나비 아이에이엔 텐이라는 모델도 있긴 하지만 아이나비에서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엠스틱 투 라이트는 대표 플래그십 제품이 아니라 보급형 마이너 제품이기 때문에 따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엠스틱 원, 투, 쓰리, 포 이렇게 네 개 모델만 먼저 비교해 볼게요. 먼저 씨피유는 원은 쿼드코어, 투가 hexacore, 쓰리와 포는 octa-core입니다. 물론 같은 octa-core라도 포가 성능이 더 높은 게 들어가죠. 램은 원이 이 기가, 투와 쓰리가 사 기가였는데 포는 육 기가에 엘피디디알포엑스가 들어갑니다. 삼성 메모리 기준 디디알포엑스가 디디알포보다 기본적으로 성능 십오 퍼센트 높고 전력 소비는 십칠 퍼센트 낮죠. 다음으로 메모리 저장 공간은 엠스틱 원이 십육 기가바이트, 투와 쓰리가 육십사 기가바이트, 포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인데 유에프에스 규격입니다. 기존의 이엠엠씨 규격보다 읽기 쓰기 모든 면에서 속도가 빠릅니다. 유에스비는 원이 이 점 영, 나머지는 모두 삼 점 영이고 유에스비 외장 호스트는 포를 제외하곤 다 지원합니다. 다만 유에스비 호스트의 역할이 외장 지피에스나 메모리 추가를 위한 것이었는데 엠스틱 포는 지피에스가 내장되고 메모리 슬롯이 추가되어 필요가 없게 됐죠. 와이파이는 원은 파이브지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파이브지를 지원하는 스마트폰과 요금제로 파이브지 핫스팟을 뿌리더라도 사용을 못하는 거죠. 이 점 사 지는 파이브지 대비 장애물이 있어도 신호가 잘 터진다는 장점이 있지만 사실상 차 안에서는 장애물이 없기 때문에 파이브지가 훨씬 빠릅니다. 안드로이드 버전은 엠스틱 원과 투가 구, 엠스틱 쓰리는 일레븐, 엠스틱 포는 십삼입니다. 소비 전력은 원에서 투로 넘어가면서 이 점 오에서 오 와트로 두 배 올랐는데 전력이 높아진 만큼 성능은 좋아졌으나 발열도 높아져서 소비자 불만이 증가, 출시 육 개월 만에 쿨링팬을 따로 판매하기 시작했고 출시 일 년 만에 엠스틱 제품군 중 유일하게 무상 품질 보증 기간을 이 년으로 연장해줬습니다. 엠스틱 쓰리부터는 냉각을 위한 팬이 기본 탑재되면서 코어 성능이 높아지고 칠 와트의 높은 소비 전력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엠스틱 포부터는 소비 전력이 오 와트로 낮아졌습니다. 무기는 원부터 쓰리까지 계속 오르다가 다시 포에서는 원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지피에스는 엠스틱 포를 제외하곤 모두 외장으로 지원하며 마이크, 메모리 슬롯, 유심 슬롯 또한 엠스틱 포에 최초로 적용되었습니다. 냉각팬은 엠스틱 투의 외장, 쓰리와 포는 내장되었습니다. 그리고 포부터 비엠더블유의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을 지원하며 기존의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은 엠스틱 투, 쓰리가 가능했습니다. 출시를 보면 엠스틱 원이 이천이십 년 칠월 출시 이후 각 제품군들이 적게는 일 년 사 개월에서 많게는 일 년 육 개월이 걸렸습니다. 다음은 엠스틱 투 라이트입니다. 엠스틱 투 라이트는 엠스틱 원을 기반으로 투의 일부 기능을 가져옴으로써 가격을 낮춘 보급형 모델입니다. 씨피유는 원과 동일하며 램은 동일 용량의 디디알포엑스로 업그레이드, 유에스비 삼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 와이파이도 파이브지를 지원하면서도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지원했습니다. 출시일이 엠스틱 투 출시 후 오 개월 후라는 것은 엠스틱 투와 일정 기간 동시에 개발이 되면서 개발 비용을 줄여 판매 가격을 최소화하고 보급형 제품을 통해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동글이 소비자까지도 타겟을 확대하여 판매량을 높이기 위한 전략이었다고 판단됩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엠기어스의 숨겨둔 자식 아이에이엔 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